키는 비슷하신 건가?
정확하게 162.3입니다.
너는 몇인데?
오빠가 162.3이잖아.
너도 162.3.
나 162.3이야.
아 근데 형들 진짜 좀 그래도 그냥 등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준비한 게 뭐가 있냐면요, 올라가기 전에 가위바위보나 아니면 묵찌빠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10분 간격으로 패딩을 입어야 돼.
벌칙인데. 알지.
요즘 날씨에 패딩 입고 등산한다? 사람들 반응 어떨까?
이
그걸 왜 하냐고? 아 재미를 위해서 하지. 뭘 왜? 재미를 위해서 하지.
날씨 이게 맞나.
원래 더위는 더위로 잡는다 했어. 여름에 백숙 먹는 것처럼.
이열치열. 아, 진짜 지랄하고 있는데 이거 뭐냐고 진짜.
<laughs>
아니 33도에 이거 등산하는 것도 미친 짓인데 패딩을 쳐챙겼지.
아니야. 아니? 지금 이거 입고 가잖아? 진짜 개 11사 된다니까. 사람들 다 쳐다봐.
그렇겠지. 저 새끼들이 미친놈이지.
네. 만약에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싶다? 아 근데 형들 진짜 솔직히 말해서 그냥 등산만 하면 재미없잖아 솔직히. 인정? 아 좀 누군가 괴로워하는 걸 좋아하잖아 당신들은.
아니.
내가 당신들 알아. 당신들은 BJ가 괴로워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저 여기 가위바위보 지면은 이 패딩 입고 10분 동안 가는 거예요 형님들. 10분.
개받아. 안 내면 진다.
응.
가위바위보. 어?
아니 뚜껑 들고, 아니 뚜껑 들고 있는데 아니 빨을 어떻게 내냐고. 뚜껑 있는데.
내가 카메라 흔들어줄게, 오빠야.
아니 뚜껑 들고 있는데 빨을 어떻게 내요? 뚜껑 들고.
내가 <laughs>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지가 들고 하는 거 이제 지가 이겼죠? 그래.
지퍼까지 올려야 된다.
아, 진짜 지랄하지 마라.
아니 나는 다음 판에 내가 이긴단 말이야.
도라이가 나타났다. 도라이가 나타났어. 저 도라이인가? 진짜, 진짜 제대로 도라이다, 진짜. 형님들. 그냥 이거 진짜 런할까요, 진짜로? 진짜 또라이 같은데. 혼자 런하고 싶다. 아, 내려갈까? 아, 오빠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좀 멀쩡한 사람 아닌 것 같아요, 님들. <laughs> 아, 52분 됐나봐. 겉옷 벗으래. 어, 됐나봐. 벗으라는데?
그럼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지랄하지 마, 진짜. 버리고 가자, 패딩.
아니? 아니? 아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laughs>
뒤에 할머니가 문화 충격 오셨어. <laughs> 뒤에서.
이상한 사람 같죠? 패딩 입고 올라가지, 맞죠?
날씨가 요즘 많이 추워가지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이걸 지네.
이 형들 더 족같은 거 말해줄까? 남의 땀에 다 젖은 옷을 입는 이 기분.
아, 싫어! 진짜 싫어!
아, 젖었어. 아, 이거 입어야 되는 거 맞아? 아, 젖었다, 진짜.
야, 숨을 맞냐 근데?
진짜 이거? 이거 주실래?
내가 봤을 때 이 물 마시면은 코로나 빼고 다 걸리거든 일단. <laughs>
야, 니, 야, 오래 느꼈으면 어지간히 느꼈다. 내 거진 진짜 거진 안 돼. 사투리 직이죠, 형님들.
이게 대구 사투리입니다.
이게 바로 대구 네이티브 사투리입니다.
우리도 약간 진짜 대구 사투리 한번 해볼래 제대로?
그래?
형님 주제 하나 던져봐. 주제. 사랑? 연애?
오빠야, 주말에 뭐 했는데?
뭐 가시면 뭐 네 생각했지 뭐.
아, 미친나, 내 생각을 왜 하는데? 이래야지.
뭐 일하면서도 생각나는 그런 거 아니겠나? 어?
아, 그것도.
보고 싶으면 또 생각나고.
아, 싫다 안 카나.
어? 신라
아, 그거 말고 가거를 했어야지.
이 개같은
빨리 저요? 즈아코. 즈아코. 요요요요, 아코. 예예예예.
꼴.
진짜 다 온 건가? 와, 다 왔네? 아, 이거 왜 하는 거?
이게 밤에 야경이라 생각해봐 형들.
저기 골프장 아니야?
이게 다 빛이거든? 나중에 야경 되면은 진짜 자살나.
아, 진짜.
어? 나가 죽었으면 좋겠다. 집 가서 배그나 하자 이래. 보름 있지 진짜.
여기서부터, 오, 여기는 꼬맹이.
여기까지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굴러 내려가라고요?
저희가 <laughs> 언제 내려가죠? <laughs> 언제, 나가서, <laughs> 나가서, 아.
낙하산 필요한데. 일단 파쿠르부터 하래. 보여줘봐.
<laughs> 아, 그래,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진짜 힘들게 올라왔다.
고생했다. 우뚝 말 한번 해봐라.
고맙습니다. 딸랑딸랑. 가자. 유튜브는 우뚝TV. 야, 내가 소고기도 잘 굽는 사람이야.
오.
삼겹살, 이거 돼지고기는 족밥이지. 아, 내가 먹을 거야?
우뚝 추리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뚝딱이 내려놔.
원래 식사시력 있으면 둘 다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냉면이랑 고기 봐. 정말. 고기 하나, 이 소스에다 속 찍고 올려가지고 한 입에 입안 가득 어?
우리 엄마인데? 엄마 왜 여기 있는데? 엄마, 우리 엄마 아닌데? <laughs> 우리 엄마 여기 왜 여기 있는데? 우리 엄마 여기. 엄마 왜 여기 있노?
안녕하세요.
이쁘네, 뚜밥이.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니 가라, 뽕신아 추리한테 주차 실용이 쏘대.
아, 바로 가세요. 들어가세요.
굶어라. 굶어야 살 빠진다.
곱게 나가라.
뭐 이거 고기 탄다, 고기 탄다. 뒤집어, 뒤집어. 어, 그래, 그래.
뒤질래.
<laughs> 너무 맛있다, 오빠.
니가 갖고 와라. 내 먹지도 않아. 니가 갖고 와라.
바꿨어.
하루 종일 패딩 입고 등산하고 왔는데 밥도 못 먹게 하네. 와.
그리고
불었다 이거. 면이 불었다. 면이 불었다 지금.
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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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줘.
불었다 이거.
아, 얼마나 먹고 싶으면 냄새나 그러면.
오뚜기괴물 손님이 별풍선 141개를 선물했습니다. 한입무라.
돌았나? 고기 4개 집었노. <laughs>
오뚜기괴물 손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그럼 우리 못 먹을 것 같은데 내가 냉면 먹어도 돼? 아니. 아, 국물 죽인다, 오빠야.
죽여줄까?
오뚜기괴물 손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줄게 뭐 해줄래?
뭐 해드릴까요? 뭐 해드릴까? 다 해드릴까? 벗을까 여기서? 정형이 한 입만 먹게 해줘. 정형이 한 입만 먹게 해줘.
뭐.
보여주세요.
쟁이쟁이 V님이 별풍선 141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재미재미님 감사합니다.
형님 140개.
오뚜기괴물 손님이 별풍선 142개를 선물했습니다.
빨리 먹었어야지. 언제 그걸 보여주고 있는데 너. 내가 보여줄래 했는데.
쟁이쟁이 V님이 별풍선 143개를 선물했습니다.
먹기만 해. 내가 보여줄까.
묵지마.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먹어.
존나 무서워.
더 없나?
존나 간절한 표정으로 하는 짓. 고기, 고기 굽기. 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내 입에 들어오게 돼.
야정짜오님이 별풍선 141개를 선물했습니다. 뚜밥이가 오뚜기 비냉 한입 먹어.
수박에 무쪽에 한 입 비냉 먹이라고요? 아, 내가 먹으라고? 아, 그래?
쟁이쟁이 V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뚜가 고기 열조가 흑사야.
뭐 잠시만, 나 이것 좀 먹을게. 아, 나 먹어야 돼.
가만히 일단 기다려라.
아, 나 141개 나 받았단 말이야. 미친. 이게 어떻게 한 입이야.
준비됐습니다, 형님.
아, 개웃기네.
쟁이쟁이 V님이 별풍선 141개를 선물했습니다. 한이배너요.
아, 레전드. 왜
우뚝TV 어때? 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 비행기 타고 에란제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TV 가자.